오늘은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이네요. 여기 비가 왔어. 우리 아롱아, 비 오는데 왜 다 먹고 밖에 나가 있니? 우리 다롱이는 고깃밥 먹고 있어요. 비가 여기 지금 밤새 많이 내렸거든요. 여기 치즈도 지금 맛있게 이렇게 밥을 먹고요. 여기 지금 아이들 세팅 자리를 여기 했습니다. 비 오면 <laughs> 그나마 여기가 유일하게 이곳에서 지금 세팅 하거든요. 아이들 지금 지금 아이들 우리 다롱이는 아롱 비 맞고 왜 거기 있는 거니? 어? 아롱아, 아롱 비 오는데. 그래. <laughs> 어? 에휴, 우리 아롱이 너무 귀엽죠? 그래. 어? 왜? 그래. 아유, 그래. 아롱이, 그래. 아롱이 목소리 처음 들어보죠. 아이들이 순해요, 목소리도. 우리 용감이도 저 빗속에서 <laughs> 지자리라고 이리로 갑니다, 용감이가. 어머, 질서를 엄청 잘 지켜요. 비가 오는데도 요 밑에 요 딱 요래 쪼그리고 여기 지자리라고. 요 우산을 큰 거를 용감이를 이래 받쳐 놓으니까 비도 안 맞고 좋네요. 속 들어가고 편하게 밥 먹어요. 많이 먹어. 아이들이. 어? 아롱 비 오는데, 비 오는데 아롱아. 어? 아이들이 비가 와도 참 보면 여기 저쪽에서 오나 안 오나 이래 보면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 같아요. 오는 거 보고 쫓아 나오더라고요, 아이들이. 보면 어서 먹어. 용감아, 편하게 많이 먹어. 시간대를 지금 엄청 이른 시간인데도 아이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아, 오늘 우산도 있어야 되는데 저쪽에 아이들을 어떻게 챙겨줘야 될지 지금 난감합니다. 제가 어휴, 어휴, 우리 다롱이 고기밥 다 먹고 막, 저 봐요. 다 먹었다고. 그나마, 여기 큰 하우스, 파라솔이 있어갖고, 아이들한테는 유일하게 엄청, 저쪽에 지금 아이들을 챙겨줘야 되는데 난감하거든요. 저쪽에 우산도 하나 들고 가야 되고 저쪽으로 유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비가 오면 제가 엄청 많이 힘들어요. 비가 오면 앞으로 장마가 계속될 건데, <laughs> 우리 다롱이는 또 저쪽에 또 가서 조금 먹고, 엄마 난가놓은 거 좀 먹고. 다롱아, 비 온다. 다니지 마라. 그래, 올라가. 다롱이 비 온다. 아우, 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
비 괜찮아요?
항상 비 와도 좀 맞고 다닙니다. <laughs> 제가 비가 오면 이렇게, 아우, 저는 조금 주로 많이 맞고 다녀요. 비가 오면. 그러니까 지나가시는 분이 비 오는데 <laughs> 비 맞는다고 괜찮아요. 그러세요. 어느 정도 비 와도 제가 항상 비를 맞고, 설거지도 할 때도 비를 맞고. 하늘아, 하늘, 하늘. 아유, 카우스, 카우스야, 하나. 카우스 여기 와서 밥 먹어. 어서 먹어. 세상에, 카우스 밥 먹어. 그래. 하늘아, 카우스 밥 먹어. 카우스가 어제 보니까 카우스야 밥 먹어라. 하늘아, 빨리 이리 와. 그래. 하우스 저기 쫑거리고 있어요. 저렇게. 어제는 저쪽에 하우스 자루터 집 안에 이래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로 또 나온 것 같아요. 어서 먹어. 그래. 하늘아, 하늘 이리 빨리 와. 하늘아. 비가 지금 많이 오거든요. 제가 하늘 저쪽까지는 가지를 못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많이 쏟아져요. 아이들 여기 지금 천막 밑이다.
카우스야, 사로트 그 집안에 있지 왜 여기 왔노? 어? 하늘아, 빨리 와. 아우, 하늘이 비, 빨리 빨리 와, 빨리. 하늘아, 빨리 봐. 아우, 비 많이 온다. 어서 빨리 뛰어온나. 그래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여기 와서 이거 먹어. 빨리 거기 가지 말고 아줌마 예민한데. 하늘아, 이거 먹어서. 하늘, 하늘아, 여기 와, 여기 와. 하늘, 하늘 비 오제. 아이고. <laughs> 우리 하늘아, 자 이거 밥 먹자. 어? 여기 봐, 하늘이 거. 어서. 아, 비가 많이 옵니다. 아이들 지금 꼼짝 못 할 것 같아요. 갑자기 비가 엄청 쏟아지거든요. 저도 우산도 가져오질 않았거든요. 아이들 밥 챙겨준다. 비가 지금 장대같이 내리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gasps> 번개 소리 들리시죠? 다행히 아이들이 밥은 다 먹었는데 큰일입니다. 하늘아, 여기 와서 밥 먹어. 어? 하늘이 거. 비가 와갖고 여기 지금 비가 와가 이거 들고 다니니까 우산을 못 들고 다니니까 아이들 챙겨주고.
그리고 우산 그래 위에 두 마리나 있네.
예? 예. 저. 어서 먹어라. 가우스 배가 고팠구나. 비가 갑자기 이래 쏟아줘요. 엄청나게. 꼼짝 못 하겠네. 하늘아, 또 일도 가야 되거든요. <laughs> 큰일 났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예, 나가지를 못 하겠어요. 지금 비가 번개 소리와 동반해 갖고 비가 많이 내리거든요. 그래도 아이들이 이래 아침으로 기다리니까. 카우스 같은 경우는 저런 고기밥을 안 먹으면 다른 밥을 지금 먹지를 않으니까 아침 한 끼라도 이렇게 챙겨 먹여야 되거든요. 저녁에도 먹이고, 저녁에도 제가 와서 여기 아이들 둘러보면서 다 챙겨 먹었는데. 카우스는 배가 고팠나 봐요. 잘 먹어요.
지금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지금 제가 이래 비를 맞더라도 사루터까지 아이고, 아유, 하우스야 뛰어가서 이래 정리할 거 하고 애들 찾아다니면서 우산 들고 챙겨줘야 되겠어요. <laughs> 우리 하늘아, 아나 이거 먹어. 열로 여기 와. 아우, 아우, 하늘, 아유, 하늘아, 그 비 오는데 나가면 안 돼. 어? 하늘, 조금 비가 멎었어요. 하늘아, 비가 멎은 사이 제가 사루터, 비 오는데 그 비 맞으면 안 돼, 하늘. 지금 비가 너무 와요. 비가 와서 사루터 지금 제가 조금 덜 올 때 지금 비를 맞더라도 이래 빨리 가서 정리할 건 하고, 비가 와도 여기 아이들 저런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 있기 때문에 이런 날 저렇게 한 끼라도 안 먹으면 카우스 같은 경우는 엄청 이래 힘들어요. 만나면 무조건 이제 챙겨 먹여야 되거든요. 조금 건강한 아이들은 그나마 좀 나은데 하우스 까미 같은 경우는 무조건 만나면 챙겨 먹여야 되거든요. 그래도 용감이하고 아롱다롱이는 맛있게 먹고 지금 어디 피했나 봅니다. 저도 지금 오늘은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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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었어.